최근 스팀에서 갑자기 최고 인기 제품이 된 게임이 있습니다. 유저평가 매우 긍정적, 최근 유저평가는 압도적 긍정적을 기록 중인 게임 어몽어스가 그 주인공이죠. 어몽어스는 네 명에서 열 명이 즐길 수 있는 협동 추리 생존 게임입니다. 마피아 게임을 해보신 분이라면 이 규칙을 개량한 작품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사실 이 장르 자체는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그렇다면 어몽어스는 이걸 어떻게 만들었길래 유저들의 평가도 좋고 인기 순위도 높을까요? 과연 게임은 오천오백 원이란 값을 할 수 있을까요? 어몽어스의 구조와 주요 특징, 이 게임을 재미있어 할 만한 유저를 정리했습니다. 게임의 진행은 간단합니다. 유저들은 우주기지의 승무원입니다. 승무원들은 기지를 돌아다니며 전선 연결, 원자로 체크 등 주어진 일과를 모두 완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게 쉽지 않습니다. 바로 유저들 안에 배신자들이 있기 때문이죠. 게임을 시작하면 랜덤한 유저가 배신자인 impostor 역할을 맡습니다. 당연히 승무원들은 누가 배신자인지 모르고요. 배신자는 승무원들 몰래 각종 공작으로 임무 완료를 방해하고 궁극적으론 다른 승무원 모두를 죽여야 합니다. 승무원들이 배신자에 맞서는 방법은 회의를 열고 의심가는 유저를 투표해 추방하는 것뿐입니다. 회의는 채팅으로 진행되는데 유저들은 이때 자신의 알리바이를 증명하거나 의심가는 유저를 지목할 수 있죠. 물론 이 과정에서 배신자의 말빨에 농락당해 엉뚱한 유저가 추방될 수도 있고요. 즉, 어몽어스에서 승무원 유저는 모든 임무를 완수하거나 모든 배신자를 잡아야 하고 반대로 배신자 유저는 승무원들을 모두 처치하는 게 목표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캐릭터를 직접 조종할 수 있는 마피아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캐릭터를 조작한다는 요소 하나 덕에 게임의 느낌이 다른 마피아 게임과 제법 다릅니다. 대화 위주고 목소리 크면 유리한 일반적인 마피아 게임과 달리 어몽어스는 직접 조작하며 느끼는 스릴이 더 부각되고 머리싸움 요소도 더 강하죠. 조금 전에 승무원들이 이기는 방법이 두 개라고 했죠. 모든 배신자를 찾는 것과 모든 일과를 완료하는 것 두 개요. 하지만 처음엔 자연스럽게 모든 유저가 일과에 집중합니다. 배신자를 찾으려고 해도 시체같이 의심스러운 걸 발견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엔 모든 유저들이 일과를 수행하기 위해 움직이죠. 승무원들은 모든 일과를 완료하기 위해, 배신자들은 알리바이를 만들거나 혼자 떨어진 승무원을 죽이기 위해서요. 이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재밌습니다. 일단 승무원 입장에서 배신자에게 공격당하지 않으려면 세 명 이상이 모여다니는 게 유리합니다. 한 명이 배신자여도 목격자 때문에 못 죽이니까요. 그런데 어몽어스의 일과는 맵 곳곳에 흩어져 있어 일과 완수엔 모여다니는 것이 불리합니다. 또 게임 중간중간 배신자들이 각종 방해 공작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게임 오버되는 일과를 만들어 더더욱이요. 때문에 승무원들은 필연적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죠. 이때 승무원 입장에서 느껴지는 스릴이 백미입니다. 혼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일과를 완료하러 가려면 간간히 만나는 모든 승무원들이 의심스럽습니다. 다른 승무원 한 명과 같이 가도 이 친구가 우리 편인지 배신자인지 알 수 없으니 계속 경계하게 되죠. 특히 이 게임은 일과를 수행할 때 간단한 미니게임을 해야 하는데 이게 또 화면 대부분을 가려서 불안감이 극대화됩니다. 승무원들은 이런 감정 안에서 일과를 수행하고 배신자를 찾아야 하죠.
하지만 승무원 유저의 이 불안 안에 승리의 열쇠가 있습니다. 일단 불안에 떨면서 하는 일과 자체가 승무원들이 이기기 위한 조건입니다. 또 대부분의 유저가 일과를 수행하러 가기 때문에 일과는 그 자체로 유저들의 알리바이가 됩니다. 목소리 큰 사람에게 휩쓸리기 쉬운 대부분의 마피아 게임과 달리 어몽어스는 일과 덕분에 유저들이 이성적으로 추리할 여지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추리에는 승무원 유저가 불안에 떨며 목격한 정보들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고요. 즉, 승무원 유저들이 느끼는 불안은 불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승리의 열쇠가 되기 때문에 언제든 스릴로 바뀔 수 있는 구조죠. 그렇다면 만약 승무원 유저가 배신자 유저에게 일찍 죽는다면 어떨까요? 어몽어스는 유령이 돼도 일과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일찍 죽은 승무원도 승리 조건을 채워가며 배신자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일찍 죽으면 다른 유저들의 촌극만 봐야 하는 다른 마피아 게임과 달리 죽어도 승리를 위해 뭔가를 할 수 있어 상실감이 적은 편이죠. 잠깐 정리하면 다른 마피아 게임과 달리 일반 유저들이 보다 적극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반대로 사망 스트레스 같은 것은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배신자인 impostor 유저는 어떨까요? 기본적으론 여러 유저들의 눈을 피해 승무원들을 암살한다는 스릴이죠. 특히 이 과정은 유저가 캐릭터를 직접 조작해 움직이고 다른 유저들의 시야를 피해야 하기 때문에 스릴이 배가 됩니다. 물론 이걸 순수하게 스텔스 플레이로만 하기엔 쉽지 않죠. 앞서 말한 일과, 알리바이, 씨씨티비 같은 요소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게임은 배신자 유저들에게 판을 뒤흔들 수 있는 강력한 특수 능력을 줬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환풍구와 방해 공작입니다. 정해진 통로만 이용해야 하는 승무원들과 달리 배신자 유저는 환풍구를 타고 다른 구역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무실과 전기실은 정상적으로 이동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환풍구를 타면 순식간에 갈 수 있는 식으로요. 배신자는 이걸 이용해 의무실에서 승무원을 죽이고 바로 환풍구를 타고 전기실에 가 알리바이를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기지시설을 망가뜨리는 방해 공작은 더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정전을 일으키면 승무원들은 코앞만 볼 수 있어 배신자가 다른 승무원을 손쉽게 암살할 수 있습니다. 산소 공급을 끊고 일정 시간 동안 수리를 못하게 하면 아예 배신자가 강제로 승리할 수도 있죠. 혹은 이걸 이용해 산소 공급을 끊은 후 수리하기 위해 흩어진 승무원을 암살할 수도 있고요. 이처럼 배신자 유저는 수도 적고 활발히 행동하기도 어렵지만 강력한 특수 능력으로 게임의 판을 뒤흔들고 승무원들의 단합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특수 능력이 만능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환풍구를 경솔하게 이용하면 왜 이동한 흔적이 씨씨티비에 없냐며 의심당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방해 공작은 승무원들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잘못했다간 왜 너는 그걸 해결하지 않냐고 추궁받을 수도 있고요. 때문에 배신자 유저의 재미는 양날의 칼이 될 수 있는 특수 능력을 신중하게 써서 다수의 승무원들을 각개격파하는 머리싸움의 재미, 그 과정에서 느낄 수 있는 스릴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게임의 기능과 연관된 것을 얘기하느라 말하지 못했는데 마피아 게임의 전통인 선동과 날조로 다른 사람을 몰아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떤 유저는 위에 말한 능력을 거의 쓰지 않고 이것만으로도 판을 흔들기도 하죠.
어몽어스를 간단히 정리하면 마피아 게임 특유의 추리의 재미, 정치의 재미는 살리면서 캐릭터 조작과 일과 시스템을 통해 스릴과 머리싸움 요소를 강화한 게임입니다. 이 과정에서 추리 요소는 더 강화됐고 일찍 죽으면 할 일이 없다는 단점도 개선됐죠. 어몽어스는 장르 특성상 친구나 어느 정도 검증된 유저와 할 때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특히 의사소통이 중요하기 때문에 최소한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과 하는 것이 좋고요. 같이 할 사람이 있거나 다른 유저와 적극적으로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반대로 대화가 부담되거나 소극적인 유저, 말빨이 약한 유저라면 게임의 재미를 온전히 느끼기 힘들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게임은 현재 스팀에서 오천오백 원에 판매 중이고 모바일로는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든 인터페이스가 한국어화돼 있고 한글 채팅도 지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